오늘부터 즐겁게 하면은 저희도 연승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즐겁게 꼭 이기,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하나, 둘, 셋! 합니까? 어, 이번 주도 다치지 않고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.
분위기 반대네 그냥.
반응이 너무 안 좋다.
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아.
그 갑분싸 된 거 봤어요?
네. 아, 네. 약간 부담감이 있어요. 오늘도 해야 되는데 어제 저녁부터 멘트 생각하느라 좀 약간 부담감이 있어요. 막 생각한 대로 말이 안 나와가지고 그 생각밖에 없어요, 사실 지금.
어제 그 분위기 어땠어요?
근데 그것 때문에 이겼다고 봐요.
아, 아 피티 본인의 그것 때문에?
네. 네.
근데 저녁 경기인데 아이패치 왜 하시는 거예요?
진성이 형 백오십 홀드. 공 못 찾았다고 인스타에 올리지 말고요. 알아서 다 찾아주니까.
그냥 좀
네, 공 어디 갔냐고. 해 이제. 해.
어제 경기처럼 끝까지 하면은 저희가 원하는 목표를 꼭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기고 연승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갑자기 이비에스 교육방송으로 바뀌는.
근데 아이패치 살짝 아래로 내려주면 안 돼?
박광보 아니야?
위로 너무 붙인 것 같은데.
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준비하셨나요?
아, 진짜 너무 부담스러워요. 저 근데 저는 십 연승 했으면 제가 열 번 해도 되니까 십, 십 연승 넘게 했으면 계속 이겼으면 좋겠어. 영원히 해도 돼요. 계속, 계속 이기면, 이기기만 하면 돼요.
그러니까요. 와, 오시고 역전승이 진짜 많았잖아요.
저는 저 때문이라 생각 안 해요. 밖에서 봤었잖아요, 여기 팀을. 잘한다고 많이 느꼈었거든요. 막 역전도 많이 하고 상대하기도 어렵고 약간 어렵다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좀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그렇게 역전을 많이 할 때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게 어제도 솔직히 제가 준비했다 했잖아요. 하려던 말이 그게 아니었거든요. 어제 경기처럼 포기 안 하고 서로 도와주면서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가 있을 것 같다, 약간 이런 멘트를 하고 싶었는데 결국 생각대로 안 되더라고요. 모두 다 날 쳐다보고 있고 형들 표정이 또 보여요. 웃고 있는 표정과 갑분싸되는 분위기. 아니야.
아, 큰일 났다. 긴장되는데? 이 시합 나가는 것보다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.
이게요?
네. 합니까? 합니까? 오늘 이동일인데 기분 좋게 이기고 서울 기분 좋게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기분 좋게 이기고 서울 기분 좋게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
좋다 다큐멘터리. 약간 에이에스엠알 느낌인데?
알겠습니다. 만세!
에이.
이거 덕분에 이기는 것 같아요. 너무 부담스러운데요? 광주에서 정말 좋은 경기 했는데 이번 주말 시리즈도 똑같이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꼭 이겨서 야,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
좋다 천성호 다큐.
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에이.
오늘 좀 말 잘한 것 같은데.
이겼어, 이겼어. 어제 현식이 데뷔 첫 두 자릿수 세이브. 공 원영이가 저 넘겼 던졌습니다.
이번 주 마지막 경기인데 깔끔하게 이기고 내일 푹 쉬었으면 좋겠습니다.
Ey, pero eh, habla bien, ¿oíste?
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늘었죠? 늘었죠?